여쭤볼 게 하나 있습니다. 최근 직장 신경내 분비 종양을 제거했는데 목요일에 조직검사 결과 나옵니다. 그런데 C코드냐 D코드냐에 따라 진단비가 차이가 많이 난다는데 어떤 손해사정사들이 D코드가 나와도 일반암 진단비를 받을 수 있다는 식의 광고를 한 걸 봤습니다. 결과 확인 후 손해사정사를 통해 진행하는 게 믿을만할지 여쭤봅니다라고 하셨어요. 신경 내분비 종양이라고 했는데 제거했다고 하셨잖아. 제거하면서 동시에 이거는 조직검사까지 같이 한 거예요. 근데 암일 가능성은 저는 적다고 봐요. 알겠죠? 지금 상피암이냐 아니면 일반암이냐 이걸로 지금 분류가 되는 거거든. 그러니까 이거는 나중에 조직검사 결과가 나왔을 때 얘기하는 게 오히려 정확하다. 알겠죠? C코드냐 D코드냐는 일반 사람들이 내가 C코드로 해주세요, D코드로 해주세요 라고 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임상병리과에서 도장을 빵 때리는 거예요. C코드, D코드. 그러나 이 아닌 D코드, 상피내암인데 이거를 과연 일반암으로 지급할 수 있느냐, 이거는 약간 어려운 부분이에요. 알겠죠? 근데 지금 이거를 이 방송을 통해서 내가 된다 안 된다라기보다는 제일 중요한 건 뭐다? C코드로 나오느냐 D코드로 나오느냐가 사실은 훨씬 더 중요합니다. 알겠죠? 그러니까 요거는 결과 나온 다음에 말을 해도 늦지 않는다. 아셨죠? 초특급의 보험알기 보험대리점 이희강 FC는 다수의 보험사와 계약 체결 및 대리 중개하는 보험 설계사이고 보험회사로부터 보험계약 체결권을 부여받지 아니하였습니다. 이희강 FC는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으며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 보험료 중 일부를 금융 투자 상품을 취득 처분하는 데 사용하거나 그 밖의 방법으로 운용한 결과에 따라 보험금 또는 해약 환급금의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자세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상기 내용은 모집 종사자 개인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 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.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.